아이, 뭐, 난 시키는 대로만 할게.
예, 하나만 찍어요. 아, 두 개 찍어요. 두 개 찍어요.
아유, 왜, 왜, 왜.
두 개 찍어버려요.
<laughs> 근데 이분이 two gate 올까봐 잔뜩 겁을 먹은 상황이에요, 저 상대분이.
두 개. 그렇지. 이걸 노렸던 거예요. 이제 아, 뭐하지? 사업을 해야죠.
저기 임성춘 씨, 그 아무래도 이제 프로토스전 선수 시절 승률이 또 어마어마하셨잖아요.
예. 예.
웬만한 뭐 프로토스는 뭐 감히 범접을 못했으니까 그런 거 뭐 없나요? 임성춘만의 뭐 프로토스전 개필살기.
그 당시에는 그냥 센터에 dragoon 이백 모아서 갖다 놓는 게 전부였습니다.
아, 그때 당시요?
예, 그렇게 할까요?
아니 뭐 알아서 해주세요.
좋아, 입구 막아놓고 probe 들어가 보세요.
Probe 들어가요? 죽을 텐데.
와우.
그럼 간만 봐요. 뭐 있나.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이거밖에 안 되나요?
아, 이게 안 되네.
<laughs>
<laughs>
야.
자, 그럼 dragoon 네 마리 되면 갑니다.
그 임성춘 씨가 최근에 감이 좋잖아요.
예.
그리고 뭐 이 정도 보면은 상대가 뭐 할지 알잖아요.
그렇죠.
이쯤 되면 상대가 뭐로 나올 것 같습니까? 빌드가.
아, 일단 로보틱스를 올립니다.
아, 로보틱스 지금 올리고 있다.
아, 우리가 올린다고요.
올리라고요?
아, 올리라고?
오, 아, 올리라고?
예, 이거 뭐 다크 아니면 뭐, 예? 뭐 있겠어요?
오, 컨트롤!
오, 뺐는데, 뺐는데, 뺐는데.
컨트롤! 이건 이겨야지. 그렇지.
아, 좋다.
옳지.
아, 좋다.
자, 추가 dragoon 데리고 오고.
아, 아, 힘들어.
오, 컨트롤.
어,
좋아,
안 되겠다
힘들어.
아직까지 좋아.
싶으면 그냥 도망가.
좋아.
못 이기겠다 싶으면 도망가.
<laughs> 몸이, 오, 어디가, 어디, 어디가,
못 이길 것 같아, 못 이길 것 같아, 못
추가 dragoon
어디가.
이길 것 같아, 못 이길 것 같아.
데려와.
<laughs>
야, 잘 뛰네.
아, 힘들어.
결국에 다 살렸어. 야, 다 살렸어.
그렇지.
아, 힘들어.
야, 김동준의 주특기가 바로 이런 도망가는 거였잖아요.
네, 잘 뛰는 거.
예.
네, 연병장을 뛰듯이.
게이트 늘려 그냥. 몰라. 멀티 먹을 시간 없어.
오, 좋아요, 컨트롤.
오, 컨트롤 좀 어디서 배워오셨나 본데요.
아유,
이게 제가 뭐 현역보다는 안 돼. 그 과거 현역 시절보다.
아니, 군대에서 스타 하셨나?
<laughs> 그때는 이게 뭐 가서 죽는 경우 많이 봐가지고 제가.
Observer, observer. 한번 가봅니다. 몇 마리 있나?
오, 많아.
이 김동준 컨트롤이면 무조건 이기지.
지금, 아, 많이 아픕니다, dragoon들이.
동준아 빼야 될 것 같다.
아예 이거, 이거, 이거
동준아 빼야 될 것 같아.
이미 망, 이미 망했어.
빼면은 빼다가 다 죽어.
안쪽에서 맞고, 아, 바로 리버 갑니다.
빼다가 다 죽어, 빼다가.
바로 리버 갑니까?
옵저버 안 뽑고?
아, 뭐 알아서 하시고요. 한 마리만 뽑으세요.
한 마리만.
냉.
Dragoon 뽑습니다. 지금 dragoon 거의 뭐, 진짜 뭐, 왜 dragoon이 저렇게 많아요?
그러게, 진짜 많네. 많이 죽었는데 많네요.
뭐 이유 있겠죠?
이유는 한 가지죠.
예, 뭐 사실 뭐 뻔한 거를 자꾸 이렇게 물으신다면.
<laughs> 그러면은. 네.
자, probe 정찰 가세요, 그냥.
네.
옵저버 우리 나왔나요?
옵저버 나왔어요.
같이 갑니다, 정찰.
Probe랑 같이?
예, 그리고 가스 없으니까 zealot 섞어주세요.
돈이 남는데 어떡해요?
남아요?
예.
뭐 써야죠. 뭐 어떡해요?
그러니까 뭐 했으냐고.
Zealot 섞어요, zealot. 가스 없으니까.
우리 리버 찍어놨죠?
왜?
야, 좋다.
셔틀도 찍고 가면 끝나겠네. 에, 뭘 게이트 지어요 그냥.
게이트웨이를 더 지어요?
에.
본진 사 게이트 리버까지 나옵니까?
아, 어차피 이거 한 번에 끝내야 돼요. 프로토스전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뭐야, 이거 멀티했나 본데? 로보틱스?
게이트웨이가 네 개.
아니네, 그냥 four gate dragoon observer인가?
성춘이 형은 사 게이트 보고 멀티하셨나 보다 <laughs> 생각을 하셨어요. 예. <laughs>
뇌가 살아있다니까요, 지금.
근데 그럴만도 해.
감이 진짜 좋아.
<laughs>
<laughs>
오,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위험합니까?
저분이 위험하지.
그렇지.
김동준의 셔틀 컨트롤이다.
<laughs>
셔틀!
아, 웃긴다.
셔틀!
셔틀, 셔틀 찍었어.
없어요, 셔틀 아직.
아, 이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어. Probe 좀 그만 좀 뽑아요.
알았어요. Probe 안 뽑을게요.
우리는 올인이에요. 한 방에 가고.
이거
뭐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려가다가 <laughs> 내려가다 껌 밟고 뭐
이기던 지던 한 방이네.
네.
이러면서 뭐 껌 밟았어 이런 것도 하실 것 같은데.
Zealot도 섞고.
뚫다가 벽에다 헤딩하고 그냥 쓰러질 것 같은데, 이거.
저 옵저버 뭐합니까? 옵저버 병력 봐야지.
알았어요.
야, 요거 셔틀 컨트롤 됩니까? 기가 막히게 내렸다 태웠다 하면서 그걸 그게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안 됩니다.
자, 김동준의 셔틀 컨트롤이다.
리, 리버, 리버 하나 더? 리버 하나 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zealot 섞고.
그냥 입구를 열고 기어가서 뱉는 건 어떻습니까?
자, 저 앞에 얼마나 있는지 봐야 되는데. 앞에 많이 있으면은 zealot 두 마리 태워서 드랍 가고, 별거 없으면 뚫어버립니다.
예. 네. 많은데, 오!
어, 셔틀! 와!
오!
야, 이거
내려가! 아, 분노다! 내려가!
분노 내려가.
분노.
<laughs> 이거 아닌데 한 번 더
와,
분노할 때가 아니야.
생각해. 한 번 더
김동준을 분노케 하다니.
분노할 때가 아니야.
생각해.
분노할 때가 아니라니까.
들어가! 들어가!
형 너무 욱한 것 같은데.
들어가!
형 너무 욱했어.
들어가라고! 들어가!
분노하지 마.
아, 헤이.
들어가라니까!
아!
들어가라고!
들어가라며. 아, 들어가라는 게 공격
아니, 안으로
기지로 기지로
들어가라.
들어가라고!
들어가라는 건데.
아, 안으로 들어가라고.
공격 들어가라는 줄 알았나 보지.
셔틀, 셔틀!
<laughs>
왜 한국말을 그렇게 짧게 하십니까, 임성춘 씨?
아, 진작에 들어가지.
아, 난 들어가라길래 공격 들어가라는 줄 알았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중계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들어가야죠라는 거는 공격 가야죠라는 그런 의미인데 이건 집으로 들어가라는 의미였어.
예. 네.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보통 이제 나와서 술 한잔 하실 때 어, 그렇게 하는
<laughs> 네. 네.
어.
자,
거고.
그러니까 어 들어가?
옵저버.
<laughs> 이럴 때 어.
어, 들어가, 빨리 들어가, 그만 먹고 들어가
그러니까
이거 어떡할
이건데.
이렇게 바닥에서 쓰러져 자고 있으면
거야, 이거.
어, <laughs> 이건데.
그래 들어가서 자야지 이럴 때. 예.
아니, 많으면은 이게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어디.
아, 들어가라는 게 그거였구나. 근데 딱 듣기에 공격 가라는 거 같지 않았어요?
아니.
아,
에라 몰라 들어가 <laughs> 이거 이건 줄 알았는데.
저도 그렇게 받아들였다니까요.
예.
그래서 설명을 했잖아요.
자, 그러면은 셔틀을, 자, 어차피 이거 망했으니까 모험 갑시다.
어떻게
내려, 아래에 리버 내려놓고 dragoon 같이 동시에
오, 야 이거, 야, 어허, 어허.
셔틀도 가!
너무 구석 말고!
<laughs> 너무,
아니
너무 무서워.
너무 구석이야.
너무 구석이잖아!
너무 구석이야.
<laughs> 저기 옆집에 내렸는데요.
아니 왜 남의
옆집에.
예.
집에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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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내려야지.
남의, 남의 땅에 내렸는데요?
무섭잖아.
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야! 자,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나 two reaver야, two reaver.
자, 이기긴 이겼어.
뚫었어.
컨트롤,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two reaver.
뚫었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 셔틀 살리고.
컨트롤!
리버도 살리고.
자, 뽑고 돈이 천이 남는다!
이겼어, 이겼어.
<laughs>
뽑고 있어, 열심히.
더 뽑아!
자, 셔틀 잡았다.
야,
셔틀!
이거 리버 언제 걸어가? 이거, 자, 리버도 잡히는데.
아우, 예.
아.
아니, 아니, 밀 수 있어, 밀 수
자,
아, 일단 뛰어는
있어.
마지막.
가봅니다.
Probe 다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어, 아, 이거 건물 잘못 지었구나.
아, 넥서스 지, <laughs> 넥서스 짓기. <laughs> 아, 넥서스 아무튼 짓고 옵저버 같이 갑니다.
넥서스, 넥서스 지어요? 오케이. 없잡아.
아, 무지막지하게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설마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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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 진짜.
없어, 없어, 없어. 이길 수 있어. 아,
야.
야, 이게 뭔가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임성춘 해설의 밝게 웃는 그 웃음소리를 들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네요.
야.
야.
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랠리 다 바꿨어.
아니, 돈 많이 남았나? 멀티도 빨리 먹- 우리 아까 나갔을 때 우리 다 죽었잖아요.
네.
아니, 근데 랠리를 바꿔두셔가지고 후속 병력 없을 것 같긴 했어.
아니, 우리 완전 망했었는데 아까?
근데 누가? 어, 바로!
이분이 좀,
아, 너무 웃겠다, 이거. 아, 기다렸어야 됐는데.
예, 돈을 잘 안 쓰시기도 했고 너무 안심하셨어. 네.
야, 이게 이걸, 이걸 이렇게 이기네. 야, 역시 사람은 좀 빈틈이 있어 보여야
아, 이겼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방심도 하고.
그러니까.
우습게 보여야 되거든.
그 전공을 찔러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빡빡하게 살면은 안 돼.
아, 그런 것도 있어. 허, 허허실실이라고 그런 것도 있어요.
진짜. 이거 웃다가 가는 거예요, 웃다가 이거 진짜.
네.
자, 들어가.
들어가래.
그래, 이 들어가, 이 들어가래,
기지로 들어가. 기지로
그래,
이 들어가래.
들어가.
들어가라는 표현은 여기서 쓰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요. 안 본진 쪽에 있으면은 들어가가 도망가는 거고
아니, 너 말이야, 너 임마, 너.
<laughs> 너.
적진에 있으면 들어가가 올라가는 거죠.
어찌됐든 해피엔딩이잖아요.
근데 몰라, 몰라라는 말이 있었다니까. 그래서 몰라 들어가, 몰라 들어가. <laughs>
야, 이겼어요. 야, 이게 그
지지. 진짜 이거 분통이 터져가지고 아까 아 진짜 문 부수고 나오려다가 아까 그 들어가라고 했는데 안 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분명히 그러니까 처음엔 이거였어. 에라 모르겠다 하고 어 그러다가 너무 많은 거지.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 얘기를 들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들어가 <laughs> 들어가 했던 건데.
아, 진짜.
어, 뭐 어쨌든 이 두 분 어, 오랜만에 얼굴을 비추, 비추셨으니까 아, 마지막 인사 멋지게 해주시고 끝내도록 하죠.
네. 네. 요즘 예능이 대세가 됐더라고요. 뭐 성춘쇼, 승우도.
가시기 전부터 대세였습니다.
아, 그래요?
좀 됐죠? <laughs> 예.
<laughs> 제가 잘 몰라서.
예.
어쨌든 이런 그 재밌는 프로에 나와서 편한 분위기에서 이제 얘기도 많이 하고 게임도 재밌게 하고 그리고 가서 매우 기분이 좋고요. 어, 일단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뭐 방송 감각이나 해설 감각을 되찾는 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좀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방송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 예.
저 본자님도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예, 뭐 이제 같이 항상 오랫동안 같이 일했었던 동준이도 다시 돌아왔고 저도 뭐 몸 상태가 아주 나쁜 거는 아니니까 예, 같이 이제 열심히 또 노력하고 연습해서 아, 예전 예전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 저희들의 중계를 보고 아, 굉장히 좋아하셨었던 그때 그 모습을 아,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예.
음, 네.
하겠습니다. 네.
아, 많은 여러분들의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네.
아, 성춘쇼 이번 김동준, 이승원 해설과 함께했는데 많은 분들이 웃으, 웃으셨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집에 가셔서 푹 쉬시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뵐 수 있도록, 아, 뵐 수 있으면 뵙죠. 아, 이거 어떻게 끝내야 돼? 아, 예. 그만하죠. 아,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네.